매직 넘버를 16으로 줄이는데 기아 타이거즈가 성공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 7대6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그래도 오늘 선발 투수 김도영 선수가 어느 정도 잘 버텨줬고, 불펜 투수들이 오늘 좀 컨디션이 오늘 오히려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중간에 나왔던 김대유, 임기영, 곽도규 선수는 좋았지만 전상현 선수와 정해영 선수는 오늘 꽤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
일곱 번째 공 빠른 8구째 를 보면
실제로 전상현 선수도 무사 만루까지 가는 위기가 있었고, 정해영 선수도 실제로 3런을 허용하기도 했고요.
투 스트라이크.
그래도 팀이 이기는 데는 문제가 없어서 천만다행이었습니다. 오늘 공격은 16안타, 선발 전원 안타를 기록할 정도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득점이 마지막에 잘 안 나는 경우가 많아서 기분은 되게 좋은데 실제로 점수는 잘 안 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역시 하면서 때립니다. 던지고 단독 타구 당겼습니다. 소크라테스
자, 오늘 그래도 또 대단한 기록들을 계속해서 세우고 있는 김도영 선수인데요. 김도영 선수가 오늘 또 홈런을 기록을 해주면서 KBO 통산 최연소 최다 홈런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
걷어냈고 왼쪽 좌익수가 이미.
만 20세 10개월 26일로 만 21세 시즌 이제 최연소 최다 시즌 홈런이 된 거거든요. 97 이승엽, 만 21살의 이승엽을 만 20살의 김도영이 이겨낸 겁니다. 예. 그리고 오늘 김도영 선수가 2득점을 추가를 하면서 타이거즈 역사상 한 시즌 가장 많은 득점을 만들어낸 선수가 또 됐고요. 오늘 기아 타이거즈가 이기면서 1068일 만에, 3년 만에 광주에서 SSG전 위닝에 성공했습니다. 내일 만약에 스윕에 성공한다면 5년 13일 만에, 1474일 만에 스윕에 도전하게 되고요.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가 빠르게 일을 참 잘했습니다. 새로운 외국인 선수 스타우트라는 선수를 영입을 완료했습니다. 오피셜 발표가 있었고요. 아직은 이 선수는 비자만 나오면은 바로 던질 수 있지만 비자가 나오지 않아서 행정 절차가 끝나는 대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저는 대찬성입니다. 선발 로테이션에 한 명이라도 조금 더 계산이 서는 선수가 있으면 훨씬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매직 넘버를 16으로 줄여냈습니다. 내일은 SSG는 김광현, 기아타이거즈는 라우어로 선발 투수를 내세웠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